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스데반의 말을 듣고 분노하여 돌로 쳐서 죽이는 유대인들과 사울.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60절 말씀. 고집을 피우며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이여, 여러분도 조상들처럼 성령님을 계속 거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핍박하지 않은 예언자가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말해 보십시오. 그들은 의로우신 분이 오실 것을 예언한 사람들을 죽였고, 이제 여러분은 그 의로우신 분을 배신하고 죽였습니다. 여러분은 천사들이 전해준 율법을 받고도 그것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데반의 말을 듣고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라 이를 갈았다. 그러나 스데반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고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신 것을 보고 이렇게 외쳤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 계신다. 그러자 그들은 귀를 막고 큰 소리를 지르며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밖으로 끌어낸 후 돌로 치기 시작하였다. 그때 거짓 증인들은 자기들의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맡겨두었다. 그들이 계속 돌질을 하자 스데반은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으소서 하고 기도하였다. 그리고서 그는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하고 외친 후 숨을 거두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스데반의 영혼을 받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은 심히 분노하여 돌을 던지지만 스데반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선 예수님께 영혼을 부탁하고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숨을 거둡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내어놓은 스데반을 통해서 진리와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이 죄로 물든 세상에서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수많은 믿는 이의 목숨을 통해 지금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새기며 오늘도 진리와 사실과 말씀대로 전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어서 세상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오른편에서 스데반의 영혼을 거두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